변화에 있음을 분명하게 하고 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노화의 신개념이라고 요즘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런 말 아시죠? 좀 이따가도 나오겠지만 우리가요, 0세에서 18세까지는 미성년자라고요. 18세부터 몇 살까지? 몇 살까지입니까? 67세 때까지를 청년이라잖아요. 68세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79세 때까지 중년, 80세에서 그리고 100세까지는 장년, 80세에서 100세까지는 장년, 100세 이후를 노년이랍니다. 그때부터. 요즘에는 그만큼 어학이 좋아지고 했기 때문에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었다는 거죠. 예, 그만큼 이제 이거는 뭐냐면 노인의 빈곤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정말 문제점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건 다 아실 거예요. 온몸이 다 아프죠. 우리 엄마 보면 막 비가 안 오긴데 하늘 보니까 내일 비가 올 상황이 아닌데 온몸이 아프네. 그런데 꼭 비가 오네. 예. 그리고 또 뭡니까? 빈곤. 이게 진짜 문제예요, 요즘에. 우리는 자녀들에게 다 줬잖아. 우리 지금 이 시대에 여기 계신 분들만큼 정말 고생하고 대한민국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고생하신 분들이 다 모였어요. 얼마나 열심히 살았습니까? 손톱 제대로 제가 경로당 가보면요, 손톱이 저는 무좀이 걸려서 무좀이 한 개 걸려가지고 두꺼워진다. 어르신들 일하신다고 빠지고 빠져서 손톱이 굵어지고 그렇더라고요. 고생을 그만큼 하면서 돈은 다 어디 갔노 물어보니까 자식들 다 키운다고, 뒷바라지 한다고. 그래도 내한테 자식한테 줄 돈만 있는 것도 뭐라고 행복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는지 우리나라가 OECD 중에서 빈곤율이 1위야. 노인 빈곤율이 1위라는 거죠. 그래서 빈곤, 고독, 나이가 들어가면 평생 내가 고생시킨 와이프, 내가 고생한 우리 남편이 평생 같이 살 줄 알았더니 나이 들어서 먼저 가네? 맞지요? 예, 그리고 친구들도 그 친한 친구들도 한 명, 두 명 가면서 그거만큼 고독스러운 게 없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래서 여기 일자리 사업, 그러니까 사회통합, 여기 오신 것도 있잖아요. 돈도 중요한데 뭐 때문에 와 있습니까? 바로 친구라는 거죠, 친구. 친구를 만나러 온 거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만남이라는 건 선물이야, 선물. 딱 들어오는 순간 옆에 짝꿍이 뭐가 됩니까, 이제? 나에게 선물이 되니까 내가 살아갈 힘이 된다는 겁니다. 친구가 한 명 있는 사람보다 친구가 10명 있는 사람이 훨씬 장수합니다. 오래 건강한 게 아니라, 오랫동안 사는 게 아니라, 참, 오랫동안 사는 게 아니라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친구의 수가. 그만큼 여기 계신 친구들만 다 이름 외우고 있잖아요. 친하게 지내더라도 정말 건강을 보장한다는 겁니다. 예, 그게 바로 이거고요. 그리고 할 일이 없다는 거죠. 그때 따라합니다. 나는 따라하세요. 다 따라하세요. 나는 우리나라에 세금 주고 있다. 월급에 세금 빠지지요. 세금 주고 있다는 거죠.